안녕하세요. 한솔병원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한솔병원 진료원장이자 외과의사인 정춘식입니다. 오늘은 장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루라는 것이 여러분에게 무거운 주제로 다가올 수는 있겠지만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궁금증을 많이 해소하게 될 것입니다. 장루는 인위적으로 장을 배 바깥으로 끄집어내어서 장 내용물이 흘러나오도록 만든 것입니다. 도로가 막혔을 때 어, 통행을 위해서 우회 도로를 만드는 것처럼 우회 통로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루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대표적으로 직장암입니다. 직장암 수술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복회음 수술이라고 해가지고 직장과 항문을 모두 없애버리고 장루를 만드는 수술이고, 하나는 하트만 수술이라는 것입니다. 직장암 때문에 직장을 절제 후에 장루를 만든 것이 하트만 수술입니다. 두 번째는 장이 암에 의해서 막힌 경우입니다. 직장암이나 그 위에 있는 구불결장이 암에 의해서 막히면은 장이 어, 부풀어 오르고 장 내용물이 흘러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요즘은 내시경으로 스텐트를 넣어서 통로를 만들기도 하지만은 스텐트를 넣을 수 없는 경우에는 장루를 만들어서 장 내용물을 끄집어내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직장암 수술을 할 때, 그리고 직장암 수술 후에 문합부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응급으로 장루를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직장암 수술을 하고 나서 직장암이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 전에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도록 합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은 직장암은 수술하고 나서 그 문합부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염증이 반복된다든지 문합부가 좁아진다든지, 여자에 있어서는 문합부와 질 사이에 구멍이 생기는 직장질 누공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수술은 잘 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방사선 치료 영향으로 변실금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장루를 만들어야 됩니다. 복원이 가능한 장루는 장이 막혀서 응급으로 장루를 만들었을 때, 장 내용물을 빼내기 위해서 장루를 만드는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장 내용물이 빠지고 나서 암 수술을 끝내고 장루를 복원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암 수술을 하면서 장루를 복원하기도 합니다. 또 하나, 직장암을 수술하고 문합부에 문제가 생기거나 문제가 생길 것을 우려해서 소장루를 만든 경우에도 문합부가 완전히 낫고 나서 삼에서 육 개월 지나서 소장루를 복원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복원이 어려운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하트만 수술을 받은 경우입니다. 하트만 수술은 직장암이 천공이 되어서 터져버려서 복막염이 된 경우에는 직장을 절제하고 항문은 남아있지만은 절제 후에 장루를 만들게 됩니다. 그런 하트만 수술을 받은 경우에는 해부학적으로 장루를 복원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복원이 불가능한 장루는 복회음 수술을 받은 직장암입니다. 복회음 수술은 직장과 항문을 모두 제거해버렸기 때문에 현재의 의학으로서는 복원이 불가능합니다. 또 다른 경우는 항문암입니다. 항문암은 치료 원칙이 항암 방사선 치료입니다. 그런데 항암 방사선 치료를 하지 못하는 항문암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치료 후에 재발된 항문암도 복회음 수술을 해서 항문과 직장을 모두 제거하고 장루를 만들게 됩니다. 이런 장루도 마찬가지로 복원이 아예 불가능합니다. 대장 직장암 수술하고 나서 장루를 갖게 되면은 상당히 좀 생활에 불편함도 느끼고 또 사회생활을 하는데 부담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장루는 관리만 잘하면은 충분히 일상생활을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실제로 샤워나 목욕 같은 것도 아무 문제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은 활기찬 생활을 하면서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시고 편안한 일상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